그런 좀 보호자분 되게 고마워야겠네. 그때 고민 안 했어요? 자를까 말까?
아, 그래서 제가 여쭤봤잖아요. 선생님 강아지라면 어떡할 거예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알아서 하시라고 그랬어요.
그럼 보호자분이 다행이네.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지금 모모의 걷는 거를 보면 확연하게 왼쪽이 안 좋거든요.
음,
그 왼쪽이 어떻게 하냐면 무릎이 굽어지고 무릎이 밖으로 빠져요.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모모가 이렇게 걷다가 이걸 왼쪽이라고 생각하면 무릎이 굽고 무릎이 밖으로 이렇게 빠지거든요.
음,
슬개골 탈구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해요. 근데 되게 어메이징한 게 고관절이 이상이 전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 보호자분의 그 선택이 자를 수 있다라고 했는데 뭐 의료진은 어쩔 수 없잖아요. 이게 토글이 100% 성공하는 수술은 아니니까. 근데 보호자분이 토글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로 되게 잘 걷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완전히 잘 들어와 있고 다시 빠질 가능성이 낮으니까 그때 운이 좋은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유지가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토글이. 그래서 지금은 재수술 가능성이 없고 걷는 것 자체가 되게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전혀 없는 것 같고, 슬개골 탈구는 여기가 있는데 10살에 슬개골 수술하는 경우는 없어요.
음,
사기가 아니고 뭐 증상이 심하지 않으면 인대가 끊어지면 수술할 수 있는데 현재 십자인대는 좀 괜찮거든요. 현재 고관절도 좀 괜찮고. 그럼 모모의 지금 컴플레인은 걸을 때 무릎이 굽고 무릎이 밖으로 돌아간다. 무릎이 자꾸 이렇게 밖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밖으로 외전되다 보니까 이걸 내전시키는 근육인 치골근, 장요근 이런 데가 누르면 엄청 아파한다.
음,
그럼 아기의 재활의 포인트는 여기 장요근, 치골근을 만졌을 때 반응이 심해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걸 오른쪽하고 똑같이 없이 만들어 놓은 거고, 오히려 오른쪽이 수술했는데 고관절 오른쪽이 없단 말이에요. 그거 보여드릴 거고, 두 번째는 무릎을 자꾸 굽히고 밖으로 걸으니까 이걸 아이가 자꾸 기본값이라고 생각하는 게 사람이나 강아지는 60살이 넘으면 근육이 약해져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근육을 강화해야 돼요. 그래서 오히려 노인분들께 노인 실버 요가, 실버 체력 관리 뭐 이런 거 운동, 오히려 노인분들이 단백질 급여 이런 걸 요즘에 사람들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슈예요. 그러니까 산책은 백날 해봤자 걷는 것만으로 근력이 강화되진 않고, 근육이 생겨도 아까 우리가 제가 싫어하는 굽히고 외전된 상태로 근육이 짧아지면서 발달되니까 사람 필라테스 PT 받듯이 중립 자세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근육을 발달하기 위한 재활을 좀 이따 보여드릴 테니까 이걸 매일 하시고, 치골근 마사지 매일 하시고, 오른쪽 고관절은 여기 오른쪽이라고 할게요.
음,
왼쪽이지만 가동 범위가 좀 제한돼요, 왼쪽보다. 근데 자른 거보다 훨씬 낫지.
못하나. 네.
잘랐으면 지금 이 정도 걸을 것 같아요. 꿈도 못 꿔요. 지금 잘랐을 때랑 지금이랑 천지 차이에요. 하늘과 땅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모모만 보고 나면 세상 모든 고관절 탈구는 토글핀 해야 될 것 같단 말이에요. 왜냐면 고관절 잘랐을 때 6개월 후에 보세요. 어떤 상태인지. 생각보다 되게 약간 처참해요. 이렇게 티가 누가 봐도 다리 왜 이래요? 얘기 나오는데 지금 모모 100명한테 물어봐요. 다 어느 다리 수술했는지 못 찾거나 오히려 왼쪽이라고 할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수술 오른쪽인데. 그만큼 좋은데 가동 범위는 제한되니까 가동 범위 늘리는 거. 안쪽에 있는 치골근에 대한 반응성 없애기 1번.
두 번째는 왼쪽 무릎이 구부러지고 밖을 보는 게 줄어들기가 2번.
음,
쉽진 않아. 왜냐면 기본값이야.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빠지고 구부정해지고 짧아지는 건 사람이나 강아지나 기본값인데 그 속도를 천천히 하고 싶다.
음, 음,
세 번째는 오른쪽의 가동 범위가 늘어났으면 좋겠다. 이거 세 가지를 목표로 살다가 십자인대가 끊어지거나 디스크가 안 좋아지면 치료받는데 그럴 일이 없어야겠지만 만약 그럴 일이 있으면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저희가 예약을 잡을 거예요.
음, 음, 음.
보호자분이 병원에 오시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산책이 별로 많이 중요하지 않다면 오히려, 아니, 이 밸런스를 더 열심히 많이 해줘.
무슨 말이야? 산책 중요해. 무슨 말이야? 산책 중요해. 아니야. 밸런스는 하루에 15분이 맥시멈.
음,
근데 하루 15분을 하냐 아냐가 너무 큰 차이가 난다.
음,
하루 1분이라도 해라. 강아지 15분은 사람한테 거의 1시간의 효과.
음,
강아지는 사람보다 시간이 4배는 빨리 간다.
음,
그 얘기는 매일 조금이 정답이지 일주일에 한번 몰아서 하는 건 우리 강아지 환자한테는 옳지 않고 특히 노령견한테 더 옳지 않아요.
음,
산책은 그 이상으로 해야 돼요.
음, 음.
중요해요. 또 다른 거.
오르막 내리막이 많거든요. 집 저기 산책로 그쪽에.
네?
그래서 내리막이 안 좋아해.
아니.
내리막을 갈 때는 안아줘야 돼요.
내리막을 우리 애기가 이렇게 가거나 내리막을 이렇게 오면 충격이 좀 가해질 수 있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그래서 오르막이나 특히 계단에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 계단에서 살짝 닭가슴살을 꺼내서 천천히 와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음,
보호자분 뒷짐 지고 이렇게 계단 하나하나씩. 내리막도 되게 천천히 가요.
음,
먹을 걸 주시면서 천천히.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음,
그러면 아이가 걸을 때 이렇게 인지하잖아요. 내리막에서. 그래서 손상을 최소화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깡총깡총 하지 말라고. 내리막이나 오르막에서는 가능하면. 근데 그게 적당히 포함되어 있는 게 좋아요.
음,
또 다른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리막을 하고 나서 지금까지 안 와줬다 그러면 스스로 우리 몸을 걷게 한 다음에 그날 밤, 그 다음날 아침에 루틴을 보는 거예요. 깨물깨물 하고 있어요, 무릎을.
음,
보호자분들이 오셨는데 마중 나오지 않아요. 우울해 보여요. 침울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뻣뻣한 게 심해졌어요.
음,
기지개를 훨씬 더 펴요. 무릎으로 막 계속 핥고 있어요. 그러면 뭔가 어제 too much였던 거고 루틴이 완전 똑같으면 어제가 too much가 아니었으니까 점진적으로 늘리는 걸 추천해요.
음, 음.
또 다른 궁금하신 건 뭐예요?
그러면 적당한 게 어느 정도 한 40분?
지금 얼마나 해요? 많이 했다. 좋아. 더 늘려요. 빈번하게. 그게 아이의 건강과 행복에는 더 좋아요.
음,
근데 아까 얘기했던 루틴이 깨지면 안 돼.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아이 몸은 나이에 비해서 되게 건강하고 보호자분이 고관절 안 잘랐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보호자분이 되게 고마워야겠네.
음,
그때 고민 안 했어요? 자를까 말까?
아, 그래서 제가 여쭤봤잖아요. 선생님 강아지라면 어떡할 거냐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알아서 하시라고 했어요.
<laughs> 그럼 불자보기 잘했네. 고마워요, 제가. 진짜 고마워요. 그러니까 욕먹을까봐 그래, 선생님들. 그죠? 토글은 욕먹을 수 있잖아요. 또 나중에 자르게 되면.
음.
자르는 건 욕을 안 먹지. 근데 자르는 건 만점이 70점이고, 토글은 지금 거의 반대편이랑 비교하면 아예 제가 보기엔 차이가 없는데, 보면. 보정부에 차이 있어요, 보면.
음.
말라고 했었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게 허리가 이렇게 굽은 걸 인지, 오케이.
네네.
이거 이쁜 자세가 아니고 나이가 좀 이럴 수 있는데, 이거를 봐봐. 허리를 피는 방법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다리가 기니까. 손가락 두 개로 블럭.
네네네.
오케이. 일단 이걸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립 자세, 이렇게 네모 박스 안에 들어가게. 봐봐, 이 지금 와이드 스탠스예요. 오케이.
음.
스탠스가 넓다고. 오케이. 그 다음에 손가락 한 개, 한두 개로 해봐봐.
아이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네.
두세 개로 해도 돼, 안 되면.
저번에 알려주신 그거네요.
그거야.
스트레칭.
그게 지금 잘 안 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지금 괜찮죠?
네.
오케이. 근데 지금 왼쪽이 보여요? 저는 보이는데.
약간 돌아가는.
돌아가고 많이 굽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무릎을 잡으시고 약간만 안쪽으로 돌리는 느낌이고, 이게 굽어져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걸 피는 느낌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피는 거고 약간 돌리는 거예요, 안쪽으로. 이렇게.
음,
이렇게. 그러면 지금은 아까랑 다른 게 약간 안쪽으로 돌렸죠. 그러니까 지금 아까 첫 번째 우리가 스텝으로 한 거는 허리 펴는 거였고, 두 번째는 허리 펴는 거에서 무릎을 약간 안쪽으로 돌리는 거였어요.
음,
이 상태에서 앵커하는 거예요, 거의. 그럼 밸런스 디스크를 한다 그러면 이 상태로 하라는 거고.
음,
오케이. 이게 두 번째예요. 아깝게 10초. 이것도 10초. 그 다음에 세 번째 10초는 왼쪽이 이 상태에서 근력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 이렇게 밸런스 디스크 바람을 좀 뺀 거를 이렇게 놓고 스퀘어로 해야 돼요, 평행.
뒷발만요?
오케이. 뒷발은 지금 자꾸 앞으로 나오고 굽어진 거 보이죠?
네.
여기서 한 번만 찍어줄래요? 이게 방금 이 굽은 거란 말이에요. 굽고 이거예요. 밖으로 빠졌어요. 무릎이 밖으로 빠졌고 굽었고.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약간 폈죠?
네.
안쪽으로 돌렸죠? 무릎이 펴졌죠, 직선으로. 그 다음에 오른쪽이 약간 가동 범위가 제한된다고 그랬잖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가동 범위. 이러고 10초. 그럼 오른쪽은 스트레칭 되는 거고 왼쪽은 근력이 강화되는 건데, 왼쪽이 근력 강화되는 방향이 평상시에 쓰지 않는 근육을 강화하고 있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손으로 보호대를 차고 있어요. 이렇게 10초가 지나서 만약에 제가 손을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음,
다시 구부정해지고 이렇게 되겠죠.
아, 네네.
이거를 한 하루에 5번 정도 하는 걸 추천해요.
음,
허리를 펴고, 허리를 피는 게 되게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음,
그 다음에 고관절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해보세요. 나가자. 5년 후에 나갈 거야. 잘하고 있어. 정말 대단해. 지금 무릎이 굽었다는 거 인지하시고, 일단 왼쪽 무릎이 좀 펴져야 되고, 지금도 바깥쪽으로 external rotation이에요. 밖을 보고 있어요. 오케이. 그 정도면 돼요. 그 정도면 돼요.
이렇게 놓고, 네.
왼쪽을 더 밑을 잡아야지. 오케이. 그 덕을 잡고 잠시 실례할게요. 약간 이렇게고, 약간 이걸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오른쪽을 드세요.
<laughs> 뭐야.
어렵지, 이게.
멘붕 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먼저 자세를 만들어야 돼. 자세를 만든 다음, 오케이. 그렇게 자세를 만든 다음에 너무 어려우면 external rotation 잡지 마야 돼.
아,
안쪽으로 돌리는 걸 하지 말고. 지금 너무 화가 많이 나 있구나, 모노가. 이 상태에서 오케이, 지금 괜찮아.
오.
오른쪽 들어 이제. 뷰티 잘했잖아요. 퍼펙트. 예쁘잖아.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선생님, 이거 어디까지 빼야 돼요?
그렇게 10초 머무르면 돼요. 그 정도면 충분해.
아, 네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가 참을 수 있을 범위.
아이고.
뭔 말인지 알겠죠? 지금 그거보다 좀 더 적게 해도 돼요.
네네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세 가지 하면 돼요. 첫 번째는 그냥 허리 펴는 거, 두 번째는 돌리는 거, 세 번째는 스트레칭까지.
네. 음, 음.
오케이. 그냥 마지막으로는 아까 마사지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손 놔보세요. 힘을 빼봐봐. 아, 먼저 이건 여기 좀 드랍하는 데부터 해볼게요. 오른쪽에.
어, 이거 힘줄 아니에요?
맞아. 힘줄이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힘줄을 눈을 지금 쳐다보죠. 지금 다리가 이렇게 돌아가죠.
음,
여기는 지금 똑같은 힘줄을 누르는데 오른쪽보다 여기를 되게 불편해 하거든요. 그러니까 목표는 지금 이런 반응이 없어지는 거예요.
음,
지금 왼쪽 다리 드는 거 보이죠? 보여요? 오른쪽은 안 들던데? 그러니까 이 근육이 많이 짧아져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과도한 사용과 자꾸 이게 바깥쪽으로 돌아가니까 이 근육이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럼 지금부터라도 이게 도수 치료인 거예요.
이쪽이 안 좋아서 일로 더 힘을 줬어요.
네, 주는 거야. 네. 그러니까 30초를 이렇게 압박하시고 풀면 돼. 근데 반대로 이렇게 허리를 좀 피면서 하시면 좋고 누워서 해도 되고.
아, 누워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터치 10%, 20%, 30% 아이가 참을 수 있을 범위로 해서 이런 식으로 풀어요.
세기를.
세기를 한의원에서 침 맞는다고 생각하고.
네네.